안녕하세요. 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입주금 없는 안산 단원구 3룸 매물입니다. 계약금만 준비하셔서 연락주세요. 내부는 막힘없는 거실과 방 3개, 화장실 2개, 다용도실 1개, 팬트리 공간 있으며 에어컨 2대, 실링팬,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주변 초등학교, 중학교, 산책로 도보 5분에서 10분이면 이동 가능한 현장입니다. 입주금 부족해 내 집 마련 고민하시나요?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? 저희에게 연락만 주세요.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또한 여유자금, 사업자금 3천만원에서 9천만원까지 추가대출 가능하고 기대출 있는 분들도 대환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